안녕하세요. 봉사 속에서 배우는 한의학도 동의대학교 한의학과 3학년 최선영입니다. 스스로를 미래인재라고 소개하기는 부끄럽지만 함께 봉사하고 공부하는 친구들과의 활동을 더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저희가 나아갈 방향을 지도받고 싶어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저의 활동 내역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2016년 동의대학교 한의대에 입학하여 황지도 연숙이라는 교내 학술 동아리에 가입하였습니다. 그 후 매년 여름방학에는 학교에 모이고 겨울방학에는 송정으로 합숙을 가서 동아리 선후배와 함께 한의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년 여름 경남의 농촌 지역으로 의료봉사활동을 다녀오고 있으며 부산시 가야동 소재의 종합재가 노인복지관에서 월 1회 한방진료소 봉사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의료봉사활동에서 활용할 수 있는 치료법을 배우고 싶어 본과 1학년 때부터는 MPS 표면해부학 캠프에 참여하였고 본과 2학년 때는 조교로 활동하였습니다. 또한 본과에 올라와 처방에 대한 이해를 심화하기 위해 교내 초월상한회에서 상한론을 공부하였습니다. 본과 2학년 때는 황지도 연숙의 대표가 되어 의료봉사활동 대장으로서 진주 문산으로 의료봉사활동을 다녀왔습니다. 이후 부산 경남 추나학회 교육이사를 맡고 계신 동비한의원 정태근 원장님께 특강을 들으며 추나에 필요한 근육학을 심화하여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고 후배들께 강의하였고 의료봉사활동 자료집 내용도 개편하여 동의대학교 통합성과경진대회 수행결과 보고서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올해는 경남 산청 청담한의원 김명철 원장님께 경혈학 특강을 들으며 전통 한의학 이론을 보강하였습니다. 그리고 비대면 수업으로 학교 선배들을 만날 수 없어 막막할 새내기들을 위해 한의대 교육과정을 소개하는 글을 작성하여 전달하였습니다. 또한 노인 환자분들의 통증 질환 치료에 있어 근골격계 퇴행성 질환 치료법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느끼고 여름방학 때 학우들과 주 1회 류마티스 질환 스터디를 진행하였으며 9월부터는 연부조직학회 동의대학교 학생지부 회원으로 연부조직 치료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만 33세의 만학도입니다. 동양사상에 관심이 많아 2005년에 성균관대학교 유학동양학부에 입학해 유학과 동양철학을 공부했습니다. 좀 더 인간의 실체를 이해하고 싶어서 인간의 신체와 정신을 두루 공부하고자 한의대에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대학교를 다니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교수님과 학우들이 도와주신 덕에 지금까지 무사히 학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현재는 과 대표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학교를 5년째 다니면서 공부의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준 것은 교내 학술 동아리 황지도 연숙입니다. 황지도 연숙에서는 매년 여름과 겨울에 방학 시간을 활용해 음양오행, 본초학, 골학, 약성가, 방제학, 경락, 경혈학 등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선배가 후배에게 강의를 해주며 스스로의 공부를 다지고 후배들은 가까운 선배로부터 친근하게 한의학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름에는 경남의 농촌 지역으로 의료봉사활동을 다녀오고 학기 중에는 부산 시내에 있는 노인복지관에서 한방진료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농촌이든 도시든 누구보다 의료봉사활동이 절실히 필요한 노인 환자분들이 특히 많이 호소하시는 질환은 역시 근골격계 통증 질환입니다. 그래서 좀 더 효과적인 통증 질환 치료를 위해 선배들께서 가르쳐주시는 침구 치료 외에도 MPS 표면 해부학, 추나근육학, 약침특강, 연부조직학회 등에 참여해 통증 질환의 현대적인 치료법을 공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부한 최신 이론을 정리하여 의료봉사활동 때마다 참고하는 의료봉사활동 자료집을 개편하였습니다. 기존 전통 경락경혈학과 경근이론에 현대의학의 근막통증 증후군 치료법, 근막경선이론 등을 더했으며 본초학 연구도 좀 더 보강하였습니다. 그리고 새로이 개편한 의료봉사활동 자료집으로 교내 통합성과경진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근골격 구조의 퇴행성 질환이나 외상치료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교원병, 자가면역 질환, 즉 류마티스 질환을 공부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2020년 여름방학에는 뜻이 맞는 동기들과 모여 주 1회 류마티스 질환에 대해 공부하였습니다. 현재 각 질환의 정의와 현재의 진단법, 치료법을 공부하였고 앞으로 류마티스 질환의 한방치료에 대해 연구를 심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직도 얼굴을 보지 못한 새내기들이 한의학 공부를 앞두고 이끌어줄 선배들을 접할 수 없어 얼마나 막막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새내기를 위해 예과 1학년부터 본과 3학년까지의 교육과정을 소개하는 글을 작성해 예과 1학년에게 전달하였습니다. 본과 3학년이 거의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의료봉사활동을 비롯해 여러 가지 활동에 제약이 많아 아쉬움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어 가을부터는 부산 시내 노인복지관 한방진료봉사가 재개된 만큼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노인복지관 봉사에 전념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의료봉사활동을 건너뛰면 학년 사이에 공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동아리 후배들과 함께 의료봉사활동 자료집을 재개편하고 의료봉사활동 매뉴얼을 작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 여름에 시작한 류마티스 질환 스터디를 좀 더 심화하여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임상 논문들을 참고해 한방치료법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한의대를 졸업한 후에는 한방내과 수련의 과정을 통해 전문 지식을 닦아 한의학 연구에 일조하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